드디어 기다리던 침구 청소기가 왔습니다. 구성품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바로 본체가 있네요. 손잡이가 딱, 딱 들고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짜잔! 이번에 amway에서 침구 청소기가 새롭게 출시했는데요. 바로 레이캅이라는 회사와 제휴를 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디자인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서 뒤를 보니까 버리지 말라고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 위에 일련 번호가 나와 있고요. 어, 혹시나 이제 유상으로 에이에스를 해야 되는 경우에 이 일련 번호가 필요하니까 요거는 버리지 마시고 일 년 동안은 잘 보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어우, 선이 상당히 깁니다. 보시면 한 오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우, 정말 상당히 기네요. 뒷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침구 청소기에 기술이 다 들어가 있는데 사실 이 밑면에 모든 기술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개 한 개씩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있죠, 여기. 여기 이제 진동과 먼지를 직접적으로 흡입하는 구고요. 여기가 이제 유브이 램프로 살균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보시다시피 여기에서 이제 칠십 도의 열풍으로 침구를 말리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알레르기 제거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필터가 하나 들어가는데요. 어, 이제 침구에서 먼지가 들어온 게 다시 공기 중으로 또 퍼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에이치 십삼 필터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그 필터가 어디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푸시 누르신 다음에 여시면 요 위에 덮개가 떨어지게 되고요. 요게 이제 필터 같아요. 그래서 읽어보면 여기 회색깔 레버를 위로 올리시면 이렇게 탁 올라갑니다. 요거요. 딱 아주 잘 올라가죠? 그리고 얘를 잡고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짜잔! 네, 이게 바로 에이치 십삼 필터입니다. 그래서 들어온, 침구에서 들어온 먼지를 얘가 또, 어, 바깥으로 잘 나가지 않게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다시 장착은 거꾸로 집어넣으시고 밀어주시고 그냥 뚜껑을 덮어주시면 끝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더더욱 좋은 특징들은 이제 제 주변에도 침구 청소기 갖고 있으신 분들이 보니까 필터를 교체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띄면 엄청 잘 떨어지죠. 그래서 먼지가 바로 쌓이는 걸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바로바로 이렇게 물로 깨끗하게 씻어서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요거 진짜 너무 기대가 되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말이 많이 필요 없, 없을 것 같습니다. 직접 집에 있는 침구류들을 이 청소기를 가지고 청소를 해서 제가 먼지 얼마만큼 빨아들이는지 육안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만 갔을 뿐인데 벌써 먼지 보이세요? 먼지가 벌써 들어왔어요. 자, 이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따뜻따뜻해요. 어. 이게 지나가면서 뜨거운 바람이 여기를 이렇게 건조시키면서 가서 여기 아주 뽀송뽀송해요. 뽀송뽀송. 제가 이렇게 청소를 해보니까 저희 침대가 퀸 사이즈 침대인데 일단 선은 뭐 오 미터에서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청소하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고, 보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진짜 먼지가 <laughs> 지금 제가 한 면만 했거든요. 한 면만? 어, 근데 먼지가 벌써 엄청 많이 쌓였어요. 그래서 와, 진짜 저희 집 앳모스피어 공기청정기가 왜 이렇게 많이 돌아가나 했더니 이 침구류에서 진짜 어마어마한 먼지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저의 침실을 제가 청소해 보았습니다. 필터를 한번 같이 볼까요? 이게 저도 진짜 아까부터 좀 육안으로도 많이 먼지들이 보이긴 했는데 얼마만큼 먼지들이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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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 와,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이거 뭔지? 이거? 이거 보이세요? <laughs> 이, 이 하얀색 이 먼지는 도대체 뭘까요? 아, 이게 각질, 사람의 각질 막 이런 게 엄청 많다고 해요. 먼지, 먼지도 있지만 우리 피부에서도 이제 각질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이런 것들이 보세요. 요거 제 방 딱 십 분 청소한 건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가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amway 이번에 독점 프리미엄 고상 신제품의 가격은 삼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 오, 어, 보이시죠? 네, 이렇게 먼지들을 네, 확대해 보시면 이게 이거야. 너무 궁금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현미경을 준비해서 이런 것도 한번 간단하게 어, 보았습니다.